안녕하세요. 류마티스내과 전문의 겸 한의사 원재범입니다. 일단은 류마티스는 이제 전신 자가면역 질환이라고 하는데, 자가면역 질환 중에서 이제 류마티스 질환이라는 이제 카테고리가 있는 거고, 류마티스 질환에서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는 그런 질환이 있는 건데요. 일단 류마티스라는 거는 자가면역 질환 중에서 관절을 중심으로 나타난 질환들을 일컬어서 류마티스 질환이라고 합니다. 류마티스적인 그런 증상들이 나타난 질환들이 이제 류마티스라고 할 수 있죠. 일단 퇴행성 관절염은 말 그대로 이제 퇴행이 됐다는 건데, 퇴행이 됐다는 거는 관절을 이제 많이 사용해서 연골이 마모되고 염증이 생기는 건데, 그런 거를 이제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하고, 퇴행성 관절염은 주로 이제 무릎이라든지 뭐 손가락 끝마디, 고관절에도 생길 수가 있고, 허리에도 생길 수가 있고요, 목에도 생길 수가 있고, 전신에 걸쳐서 이제 생길 수가 있는데, 병원에 오시는 많은 경우에는 이제 무릎이 닳아서 무릎이 아파서 이제 오시게 되는 경우가 많고요. 류마티스 관절염 경우에는 작은 관절을 위주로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주로 손가락이 뻣뻣하다든지 손가락 마디가 붓고 아프다든지 손목이 붓고 아프다든지 그런 경우에 이제 찾아오시는 경우가 많고, 관절에 염증이 있어서 여러 병원에서 치료를 하셨는데도 낫지가 않고 원인을 모르고 그래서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무릎 관절염의 경우에도 뭐 반드시 정형외과에서만 진료를 봐야 되는 건 아니고, 이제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한 경우에는 이제 정형외과에서 진료를 보시는 것이 맞겠지만, 그 외에는 류마티스 내과에서도 볼 수 있고요. 류마티스 관절염을 류마티스 내과에서 보는 이유는 류마티스 관절염이 전신 질환이고 혈액 검사도 필요하고 뭐 엑스레이, 관절 초음파 검사 같은 여러 검사가 필요하고, 류마티스 관절염이 진행을 하면서 관절 변형이 나타날 수도 있지만 전신의 합병증, 심장이라든지 폐라든지 혈관이라든지 그런 전신 합병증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류마티스 내과에서 류마티스 관절염을 진단받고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기본적으로 전신 질환이기 때문에 약물 치료가 이제 베이스라고 할 수가 있고요. 류마티스에 사용하는 약물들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가장 기본적인 약은 메토트렉세이트라고 하는 약물이 있습니다. 메토트렉세이트는 예전에는 항암 치료제로도 쓰이던 약물이라 환자분들도 메토트렉세이트를 사용하게 되면 이게 몸에 너무 해로운 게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렇지는 않고요. 예전에 이제 항암 치료에 쓰였을 때보다는 매우 낮은 용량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이런 메토트렉세이트를 기본으로 해서 여러 가지 이제 류마티스 약물이 있게 되는데, 하이드록시클로로킨이라는 약물이 있겠고, 그 다음에 레플루노마이드라는 약물이 있습니다. 또 이제 급성 염증이 이제 심한 경우에 관절이 많이 붓고 통증이 심하고 그런 경우에는 스테로이드를 함께 사용하게 되는 경우가 있고요. NSAID라고 해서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를 같이 사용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스테로이드 같은 경우는 전신 합병증을 유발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단기간 사용하는 것이 이제 원칙이 되어 있고요. NSAID 같은 경우에도 이제 증상 조절이 어느 정도 된다면은 용량을 줄이거나 이제 끊는 방향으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약물 치료가 처음에는 치료 효과가 잘 나타나다가 나중에는 안 나타나게 되는 경우도 있고, 아니 처음부터 치료 효과가 좀 더디게 나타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그 다음 단계 약을 이제 선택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 단계 약으로는 이제 먹는 약과 또 주사약이 있는데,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다고 해서 반드시 난치병이라고는 할 수 없고, 요새는 류마티스 관절염도 어느 정도는 고혈압처럼 이렇게 꾸준히 관리하고, 완치는 아니지만 치료하면서 꾸준히 관리할 수 있는 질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증상이 심한 경우에 관절 주사 치료를 한다든지, 류마티스 관절염 이외의 원인으로 통증이 이제 발생하는 경우에는 여러 가지 치료를 할 수가 있고요. 그런 여러 가지 치료들에는 체외충격파라든지 도수치료라든지 물리치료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치료 방법이 있습니다.